소문속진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서는 진실이 언제나 소문보다 더 놀랍습니다. 한류 가수 한 명 때문에 백악관 전체가 일어선 적이 있다는 걸 들어보셨나요? 영탁이 미국을 춤추게 한 그 순간, 당신은 소름이 돋을 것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이천이십오 년 시월의 어느 밤, 찬란한 샹들리에 불빛 아래 백악관의 천장이 황금빛으로 빛나고 있었다. 그곳에서 한국의 전통 음악, 트로트가 지구상 가장 강력한 권력의 중심에서 처음으로 울려 퍼졌다. 스무 명이 넘는 각국 정상들과 세계의 문화예술계 인사, 그리고 재계 거물들조차 그날의 국빈만찬에서 자신들이 곧 세계가 한국 음악을 바라보는 시각이 바뀌는 순간을 목격하게 될 것이라 예상하지 못했다. 이 만찬은 제사십칠 대 미국 대통령 도널드 제이 트럼프가 주재했으며 모든 것이 상징적이고도 화려하게 준비되어 있었다. 그러나 서울 출신 가수 영탁이 무대 위로 올라서는 순간 모든 숨소리가 멎었다. 스포트라이트가 그의 얼굴을 비추며 잔잔하지만 강한 미소가 은은히 빛났다. 그리고 황금빛으로 물든 공간 속에서 내가 왜 거기서 나와? 라는 노래가 울려 퍼지자 그것은 새로운 바람이 되어 사람들의 마음을 스쳤다. 특유의 트로트 리듬이 민속적 정서와 현대적 감각이 어우러져 방안을 가득 채웠다. 정장을 차려입은 손님들, 반짝이는 드레스를 입은 부인들 모두 미소를 지었고 몇몇은 자연스럽게 몸을 흔들기 시작했다. 몇몇 유럽 정상들은 고개를 끄덕였고 트럼프 대통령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박수를 치며 외쳤다. Your energy is incredible. You made America dance tonight. 그 말이 울려 퍼지자 객석은 웃음과 박수로 가득 찼다. 통역도 설명도 필요하지 않았다. 음악은 정치와 외교가 하지 못하는 일을 해냈다. 그것은 인간의 감정을 직접 두드렸다. 그 순간 백악관은 더 이상 권력의 상징이 아니었다. 그것은 온 세상의 무대가 되었고 한 아시아 예술가가 자신의 전통 음악으로 전 세계의 마음을 하나로 묶어낸 공간이 되었다. 영탁의 무대는 감정의 파도가 되어 백악관을 가득 채우고 전 세계로 퍼져나갔다. 그가 노래를 시작한 지 몇 분도 채 지나지 않아 씨엔엔, 비비씨, 케이비에스, 제이티비씨를 비롯한 사십여 개 이상의 국제 언론사의 카메라가 일제히 무대 위로 향했다. 그곳에는 한 명의 한국 남성이 있었다. 단정한 흰색 수트를 입고 온 마음과 열정을 담아 노래하는 그의 모습은 소박하면서도 눈부셨다. 조명이 그의 얼굴을 비추자 살짝 감긴 눈은 마치 한민족의 영혼을 음표 하나하나에 담아보내는 듯했다.
화려한 장치도 복잡한 연출도 없었다. 오직 목소리와 진심뿐이었지만 그것만으로도 객석 전체를 숨죽이게 만들고 이내 폭발적인 감동의 박수로 터뜨리게 했다. 씨엔엔은 즉시 대문짝만 한 제목을 내걸었다. The White House Claps for Trot Singer from Korea. Young T K Steals the Night. 백악관이 한국 트로트 가수에게 박수를 보내다. 영탁이 그 밤을 장악했다. 한 백악관 직원은 기자에게 이렇게 말했다. 트럼프 대통령이 공연 중간에 자리에서 일어나 박수를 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예의가 아니라 진심으로 감동받아서 그렇게 한 겁니다. 미국 대통령이 미소를 지으며 트로트 리듬에 맞춰 손뼉을 치는 그 순간은 단순한 장면을 넘어 음악이 국경과 언어, 정치의 경계를 초월해 인간의 가장 순수한 감정에 닿는 상징적인 장면으로 남았다. 국제 관객들에게 이번 무대는 생소했다. 많은 이들이 트로트라는 이름조차 처음 들었다. 오랜 세월 한국에서 낡았다. 어른 세대의 음악이다라는 편견을 받아온 장르였기 때문이다. 그러나 영탁의 폭발적인 에너지와 생동감 넘치는 목소리, 세련된 무대 매너를 통해 트로트는 전혀 새로운 얼굴로 다가왔다. 그는 단순히 노래하지 않았다. 그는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기쁨과 슬픔, 인내와 민족의 혼이 깃든 한 편의 서사를 각 음표마다 생명이 깃든 듯했고 한국어를 모르는 사람들조차 그 안에 진심과 인간적인 울림을 느낄 수 있었다. 내가 왜 거기서 나와? 위 첫음이 울려 퍼지자 객석은 즉시 환한 박수와 미소로 빛났다. 정치인, 기업인, 국제예술가들까지 모두 앞줄에 앉은 손님들은 활기차고 자유로운 트로트의 리듬에 휘말렸다. 문화의 차이는 사라지고 그 자리에 남은 것은 음악과 에너지뿐이었다. 그리고 그가 히트곡 찐이야 로 넘어가자 분위기는 폭발적으로 고조되었다. 북소리는 점점 빨라지고 전자기타와 그의 목소리가 하나로 어우러지며 사람들은 이곳이 백악관이라는 사실조차 잊었다. 늘 격식과 절제가 강조되던 공간은 어느새 모든 심장이 같은 리듬으로 뛰는 무대로 변해 있었다. 몇몇 외국 손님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몸을 흔들며 박수를 쳤고 어떤 이들은 가사를 몰라도 선율을 따라 흥얼거렸다. 그때 갑자기 조명이 부드러워지고 소리가 잦아들었다. 영탁은 천천히 가슴에 손을 얹고 깊게 숨을 들이마신 뒤 새 영어곡 찬이야, 찬이야, 위 첫음을 내뱉었다. 순식간에 공간 전체가 정적에 잠겼다. 그의 목소리는 더 이상 경쾌하지 않았고 따뜻하고 깊은 울림으로 변했다. 단어 하나하나가 숨결처럼 부드럽게 흘러나왔지만 그 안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다. True love transcends time and language. 그는 그렇게 노래했고 그 순간 모든 시선이 그에게 집중되었다. 누군가는 미소 지었고 누군가는 눈물을 흘렸다. 누구나 느꼈다. 언어를 초월한 그 무언가를. 그것은 사랑이자 감정, 그리고 인간의 영혼이 닿는 교감이었다. 피아노의 마지막 음이 바람처럼 사라지자 객석은 한동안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을 만큼 조용했다. 그리고 이내 천둥 같은 박수가 터져나왔다. 그것은 마법 같은 밤이었다. 한 한국인의 목소리가 세상을 멈추게 만들었고 음악이 어디에서 시작되든 결국 인간의 마음속 가장 깊은 곳까지 닿을 수 있음을 증명한 순간이었다. 만찬이 끝난 뒤 멜라니아 트럼프 여사는 기자들에게 감동 어린 목소리로 말했다. Your voice reminds me of Frank Sinatra, but warmer. 그녀는 그 목소리가 고전적 음악의 시대를 떠올리게 하면서도 동시에 신선하고 따뜻했다고 말했다. 단순한 기교가 아니라 인간의 숨결이 느껴지는 진짜 목소리였다. 그날 밤 백악관의 객석에는 일론 머스크, 구글 공동창립자 세르게이 브린, 찰스 삼 세 국왕계 특사, 그리고 비티에스의 뒤를 이은 하이브의 방시혁 의장까지 자리하고 있었다. 그들은 각각 기술, 왕실, 그리고 엔터테인먼트라는 서로 다른 세계에서 왔지만 모두 한국의 트로트 리듬 속으로 자연스레 녹아들었다. 비비씨의 한 기자는 이렇게 평했다. 오늘 밤 백악관에서 트로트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었다. 그것은 외교의 언어였다. 하지만 그 찬란한 순간에 이르기까지 영탁의 여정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다. 그는 오랜 세월 무명 가수로 살아왔다. 작은 무대, 늦은 밤의 카페, 심지어 길가의 주점에서도 노래했다. 동남 해안의 항구도시 포항에서 태어난 그는 평범한 가정에서 자랐다. 어릴 적부터 음악을 사랑했고 어머니가 부엌에서 요리할 때면 그 옆에서 노래를 불렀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어렸을 때 저는 스타가 되고 싶었던 게 아니라 그저 누군가가 제 노래를 듣고 미소 짓기를 바랐습니다.
이천칠 년 정식 데뷔를 했지만 결과는 좋지 않았다. 이름조차 제대로 알려지지 않은 채 당시 폭발적으로 성장하던 K-팝 위 물결 속에 묻혀버렸다. 빅뱅, 슈퍼주니어, 소녀시대 같은 아이돌 그룹들이 무대를 장악하던 시기, 영탁은 정반대의 길을 택했다. 트로트를 지키고 동시에 새롭게 만들겠다는 길이었다. 무모하다고, 시대에 뒤떨어졌다고 비웃는 사람도 많았다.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그 고집과 신념이 결국 그를 새로운 세대의 트로트 상징으로 만들었다. 이천이십 년 발표된 그의 히트곡 찐이야 는 전통의 정서를 지키면서도 자유롭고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탄생시킨 곡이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서울의 한 공연장에서 그가 관객들과 함께 찐이야를 부르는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오자 순식간에 전 세계로 퍼졌다. 며칠 만에 조회수는 일억 회를 넘어섰다. 백악관의 한 문화 담당 고문이 그 영상을 보고 이메일을 보냈다. 제목은 President Trump wants to meet the man who made the internet dance 였다. 몇 주 뒤 워싱턴 디씨에서 공식 초청장이 서울로 전달되었다. 영탁은 그 순간을 떠올리며 웃으며 말했다. 처음엔 장난인 줄 알았어요. 매니저에게 어떤 백악관, 진짜 미국에 있는 그 백악관? 이라고 물었죠. 하지만 곧 그는 깨달았다. 그 초대는 자신 개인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한국 문화 전체를 위한 기회라는 것을. 공연 전날, 백악관 팀은 한국 전통악기에 어울리는 음향 시스템을 갖추기 위해 수주 동안 준비에 매달렸다. 영탁은 십 년 동안 함께해온 특별한 기타 한 대와 자신이 행운의 친구라 부르는 빈티지 마이크를 꼭 가져가 달라고 요청했다. 그는 사흘 밤을 꼬박 새우며 목을 풀었고 무대에 오르기 직전 이어폰에 대고 조용히 속삭였다. 오늘 나는 이 객석만을 위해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 전체를 위해 노래한다. 그리고 그는 그 약속을 지켜냈다. 노래가 끝나자 트럼프 대통령이 무대로 올라와 영탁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You've just made history. 당신은 방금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그날 밤 만찬이 끝난 직후 한국의 주요 포털 사이트에는 영탁 백악관이라는 검색어가 실시간 일 위를 차지했다. 주요 언론들은 일제히 이렇게 썼다. 그는 트로트를 세계가 공감하는 언어로 바꾸었다. 비비씨는 사설 제목으로 Korean Trot Invades the White House, 한국 트로트가 백악관을 점령하다를 내걸었고, 폭스뉴스는 Unexpected, Unstoppable, Unbelievable Korea Rocks the President's Dinner. 예상치 못한, 멈출 수 없는, 믿기 힘든 한국이 대통령의 만찬을 흔들었다 라고 표현했다. 제이티비씨는 서양 무대에서 한국의 감성을 자연스럽게 전달할 수 있는 예술가는 극히 드물다. 영탁은 마치 세상을 위해 태어난 가수처럼 그것을 완벽히 해냈다 고 평했다. 이 사건은 한국의 자부심을 넘어 아시아 음악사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 이십 세기 초 서양 음악의 영향을 받아 탄생한 트로트는 한국인들에 의해 변주되어 평범한 사람들의 희로애락을 담아내는 장르로 발전했다. 전쟁 이후 시대의 숨결이자 어머니의 자장가였으며 이주민들의 그리움을 대변한 음악이었다. 그리고 오늘 영탁 덕분에 그 음악은 마침내 세계의 빛 아래로 나왔다. 음악 연구자들은 이렇게 평가한다. 비티에스와 블랙핑크가 케이팝을 통해 한국의 젊고 역동적인 이미지를 세계에 알렸다면 영탁은 그와는 다른 형태의 감성 외교를 펼쳤다. 그것은 훨씬 더 깊고 훨씬 더 한국적인 정체성을 담고 있다. 연세대학교 문화연구 전문가 이동민 교수는 백악관의 그 밤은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트로트가 세계 문화의 한 부분으로 인정받은 순간이었다 고 말했다. 국제 언론들은 며칠 동안 연이어 이 소식을 다루었다. 씨엔엔은 영탁을 초청해 The Global Stage 프로그램을 진행했다. 그 자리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다. 저는 위대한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저 어릴 때 어머니가 노래하던 방식으로 노래할 뿐입니다. 그 담백한 한마디가 미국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뉴욕타임스는 모든 것이 계산되는 세상에서 영탁의 진심은 더없이 희귀한 가치라고 평했다. 그 파급력은 숫자로도 증명됐다. 화이트하우스 라이브 영상은 스물네 시간 만에 팔백만 조회수를 돌파했고 트위터에서는 오 일간 구십칠억 회 이상의 언급을 기록했다. 그의 곡 찐이야는 미국 아이튠즈 트로트 부문 이 위, 월드뮤직 차트 삼 위를 차지했다. 해외 팬층은 단 일주일 만에 사십육 퍼센트 증가했다. 그러나 그 모든 기록 뒤에는 감동적인 이야기들이 있었다. 백악관에서 근무하는 한재미 교포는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썼다. 나는 오늘 대통령의 대연회장에서 나의 뿌리가 살아 숨쉬는 것을 보았다. 고마워요, 영탁.
한국의 방송사 제이티비씨, 엠비씨, 케이비에스는 일제히 특별 프로그램 백악관에 울려 퍼진 트로트를 제작했다. 베테랑 앵커 손석희는 방송의 마무리 멘트에서 이렇게 말했다. 영탁의 무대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한나라의 온도다. 이 말은 곧바로 에스엔에스에서 화제가 되며 널리 퍼졌다. 이는 세계화 시대에 한국 문화의 힘이 화려함이 아닌 진정성에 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문장이 되었다. 백악관을 시작으로 영탁은 세계 무대로 발걸음을 넓혔다. 뉴욕의 메디슨 스퀘어 가든, 런던의 오투 아레나, 두바이의 로열 콘서트홀에서 동시에 공연 초청장이 도착했다. 그는 K-트롯 월드 투어 이천이십육을 공식 발표하며 전 세계 분쟁 지역 어린이들의 음악 교육을 위해 모든 수익금을 기부하겠다고 밝혔다. 서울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그는 말했다. 이제 트로트에는 국경이 없습니다. 마음이 닿는 곳이면 어디든 음악은 사람을 연결할 것입니다. 이 발언은 곧 국제 언론들에 의해 세계 트로트 철학으로 불리며 회자되었다. 서방 세계의 반응은 기대를 훨씬 뛰어넘었다. 런던에서는 수천 명의 관객이 오투 아레나 앞에 줄을 서서 표를 사기 위해 기다렸고, 두바이 왕실은 세계 문화 교류에 기여한 공로를 이유로 특별 초청장과 함께 명예훈장을 수여했다. 미국에서는 지역 라디오 방송국들이 황금 시간대에 트로트를 틀기 시작했다. 뉴욕의 한 디제이는 이렇게 말했다. 트로트에는 소울과 비슷한 무언가가 있어요. 그것은 당신이 살아있음을 느끼게 합니다. 그 모든 영광 속에서도 영탁은 변함없이 겸손하고 소박했다. 한 인터뷰에서 무엇이 가장 자랑스럽냐? 는 질문을 받자 그는 이렇게 답했다. 유명해진 게 자랑스러운 게 아닙니다. 제 고향의 음악이 세상 사람들에게 들린다는 사실이 자랑스럽습니다. 그는 해외 공연을 갈 때마다 항상 작은 태극기를 양복 안주머니에 넣어 다닌다고 말했다. 그것은 자신이 어디에서 왔는지를 잊지 않기 위한 다짐이었다. 전문가들은 영탁 현상, 이 한국 문화의 새로운 시대를 보여주는 상징이라고 평가했다. 전통음악이 대중음악과 나란히 설 수 있는 시대. 한때 잊혀졌던 소리가 동서양을 잇는 다리가 되는 시대가 열린 것이다. 프랑스의 르몽드지는 K-팝이 눈부신 불꽃이라면 K-트롯은 오래 남는 따뜻한 온기다 라고 평했다.
고국에서는 한국 정부가 영탁을 공식적으로 예우하며 문화훈장을 수여했다. 한국의 전통적 가치를 세계에 알린 공로라는 이유였다. 시상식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다. 저는 그저 노래하는 사람일 뿐이지만 사람들이 들어줄 때 음악이 외교가 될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 한마디는 그날의 의미를 완벽히 담고 있었다. 음악은 단지 감상을 위한 것이 아니라 서로를 잊고 치유하며 이해하게 만드는 언어임을 보여준 순간이었다. 언론은 그 밤을 The Night of Resonance, 즉 공명의 밤이라고 불렀다. 왜냐하면 그날은 백악관만이 아니라 전 세계가 그 선율에 함께 울려 퍼졌기 때문이다. 객석에 울려 퍼진 박수, 미소, 그리고 눈물은 단순한 관객의 반응이 아니었다. 그것은 수백만 개의 마음이 하나로 진동한 순간이었다. 백악관의 불빛이 서서히 꺼질 때에도 찐이야, 진짜야, 내 사랑은 진짜야 라는 멜로디는 여전히 공기 속에 남아있었다. 정말이야, 나의 사랑은 진짜야 라는 그 가사는 단순한 노랫말이 아니라 한국이 세계에 보낸 한 통의 러브레터였다. 사랑과 믿음, 그리고 음악이 모든 장벽을 뛰어넘을 수 있다는 메시지였다. 분열과 불안이 가득한 시대 속에서 한때 작은 바에서 노래하던 가수 영탁은 전 세계를 미소 짓게 만들었다. 그리고 아마도 먼 훗날 사람들은 그날의 순간을 떠올리며 영탁을 단순한 가수가 아닌 한국의 영혼을 인류의 심장 박동 속에 스며들게 한 문화의 사절로 기억할 것이다. 어떤 순간들은 번역도 설명도 필요 없다. 그저 귀 기울이면 된다. 그리고 그해 가을밤, 백악관에서 세상은 분명히 귀 기울였다. 오늘 소문속진실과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 아름다운 감정과 음악의 힘에 대한 믿음을 전해드렸기를 바랍니다. 늘 평안하고 행복하며 긍정의 에너지가 가득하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